아, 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저는 댄서 윌리엄 라빈이라고 합니다. 자, 제가 이제 두 번째로 가르쳐줄 동작 바로 물구나무서기인데요. 물구나무서기, 네, 조금 어렵습니다. 네, 물구나무서기는 비보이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동작이고요. 네, 체조나 헬스, 헬스 이런 거에서도 정말 많이 쓰이고요. 자, 그럼 일단 제가 물구나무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여드린 거는 벽이 없는 버전입니다. 근데 벽이 없는 도전, 이걸 처음부터 이렇게 일반인들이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벽을 이용해서 해야 됩니다. 벽을 어떻게 이용해야 되느냐? 자, 바로 이렇게 이용하는 겁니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 네. 자, 자, 어떤 분들은 바로 이렇게 해요. 바로 이렇게 막 뛰어가면서 이렇게 하신 분이 있는데요.
야, 씨발 유리 깨져 하지 마 너.
이렇게 아, 네, 아까는 유리창을 이용해서 했는데 유리창은 좀 위험할 것 같아서 지금 밖으로 나와서 다시 한번 찍게 되었는데요. 자, 초보자분들은 어떤 분들은 이게 잘 다리가 안 올라간다 해서 이렇게 뛰어가면서 이렇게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돼요. 너무 위험합니다. 네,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어떻게 연습해야 되느냐? 바로 이렇게 손을 짚으면서 다리 한쪽 올려줍니다. 이게 number one, number two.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점프를 해줍니다. 네, 이렇게 계속 쭉 연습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안 올라가실 수 있어요. 이렇게 막 이렇게 안 올라가실 수 있는데 이렇게 하시면서 여기 허벅지 근육이 더 좋아지면서 이렇게 어느 순간엔 이렇게 벽에 닿을 겁니다. 네, 이렇게 처음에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게 완벽해졌다 하면은 여기서 다리를 좀 굽혀서 이렇게 시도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펴셔서. 네, 여기까지 지금까지 물구나무 강의였습니다. 여러분 꼭 물구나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